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헤르타 베를린과 프라이부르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일 부 십삼 위의 헤르타 베를린입니다. 시즌 극초반 페이스는 좋지 못했으나 구월 초 아우크스부르크와의 경기에서 이 대 영 승리를 시작으로 리그 네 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순위도 십삼 위까지 치고 올라온 상태이고 특히나 홈에서 두 경기째 패배가 없죠. 신임 슈바르츠 감독의 색채가 조금씩 입혀지는 중입니다. 특히나 홈에서는 더더욱 자신의 색채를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죠. 나름 전방에서부터 강력한 압박으로 상대 일 차 빌드업을 방해하고 있으며 빠른 전개의 역습과 함께 네 경기 연속 득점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결장 정보는요, 은소나 자르스타인, 보에티우스, 은간캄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일 부 삼 위의 프라이부르크입니다. 시즌 초반 페이스는 매우 좋습니다. 리그 여덟 경기에서 단 일 패만을 허용하고 있는 중이고 해당 일 패도 홈에서 거둔 패배로 원정에서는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유이엘 세 경기에서도 전승으로 승승장구하고 있는 상태이죠. 결장자는요, 에제웩, 살라이, 그레고리치, 시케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후술하겠지만 헤르타 베를린은 구월 이후 슈바르츠 감독의 색채가 입혀지면서 무패 행진을 달리는 중입니다. 팀이 안정된 상태이죠. 반면 프라이부르크는 흐름이 좋지만 유럽 대항전을 병행하는 관계로 체력적인 문제가 있으며 핵심 공격 전력들의 부상까지도 겹쳐있는 상태입니다. 승리까지는 어려울 전망이며 무승부가 적당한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헤르타 베를린의 최근 리그 세 경기 연속 무승부가 나온 점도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의 이유로 이 점 오 언더 선택지를 겸하는 편이 낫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슈투트가르트와 유니온 베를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일 부 십육 위의 슈투트가르트입니다. 시즌 초반 페이스는 최악입니다. 앞선 리그 여덟 경기에서 단 일 승도 거두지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 당연히 순위는 강등권으로 처져 있으며 그에 따라 마테라초 감독의 경질설도 수면 위로 흘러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장자는요, 바그노만, 이토, 엔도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일 부 일 위의 우니온 베를린입니다. 이번 시즌 초반 클럽 역사상 최고의 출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흐름이 좋습니다. 리그 여덟 경기에서 단 일 패만을 허용하고 있는 중이고 심지어 직전 유이엘 경기에서도 첫 승을 따내며 기세를 이어가고 있죠. 결장자는요, 모왈드, 바움가르틀, 마시에프스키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후술하겠지만 슈투트가르트는 이번 시즌 아직까지 단 일 승도 챙기지 못할 만큼 저조한 경기력을 선보이는 중입니다. 마테라초 감독의 경질설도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반면 우니온 베를린은 피셔 감독 체제하 이변을 일으키며 리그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승리팀 예측과 최종 조합픽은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